자, 행님 반갑습니다.
아니, 여기 광안리 아닙니까?
광안리! 우리 행님이랑 낮에 이제 광안리에서 만나갖고 슬 걸어다니면서 우리 저번에 금련산역 쪽에서 우리 한번 찍었었잖아요.
이어지는 거예요, 혹시?
아, 이어지는 건 아니고 그거 비슷하게 하나 또 구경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낮에 이래 남자 둘이서 이 좋은 바닷가를 이 둘이 걸어야 되네. 이 뭐하는, 또 돌리네.
이야, 좋다.
카메라 또 돌리네. <laughs> 카메라 또 돌리네.
<laughs> 예.
좋다. 날씨 너무 좋지 않아요?
네네.
일단 봄입니다.
예, 지난번에 우리가 갔었던 데가 이제 금련산역 쪽에 광리단길이라고도 많이들 부르더라고요.
응. 응, 응, 응.
소형 상권들이 있는 반면 이곳은 광안리 해수욕장 해변을 따라서 바다 일선!
일선.
일선 아닙니까? 네.
야, 근데 올 때마다 맨날 바뀌는 것 같아.
그렇죠. 여기가 계속 계속 이렇게 바뀌니까 지금 시점에서는 이제 어떻게 바뀌어 있는지도 한번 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온 김에 또 이렇게 한번 찍어봅니다.
야, 오늘 광안리 임장이에요?
뭐 임장이라 할까지 그렇고 탐방 정도?
탐방.
예. 어떻게 바뀌었는지, 요즘에는 어떤 가게들이 좀 많이 들어와 있는지 이런 거 한번 보는 거죠. 카메라 돌려볼게요.
이제 놀러 오신 분들도 많고 연인들도 많고,
예. 일선 라인은 진짜 다 큼직큼직하다, 그죠? 가게들이. 네.
밤 되면 또 여기 또 멋지잖아.
네.
지금은 보면 저 광안대교 한번 비춰보세요.
광안대교 한번 보고 갈까요?
낮에 이래 보는 광안리 너무 멋진데 잔잔하고 고요한데, 또 밤에 보면 또 밤에 보는 그 아름다움이 있잖아.
<laughs> 네. 낮에 와도 좋고 밤에 와도 좋고 그 나름대로 다 좋아가지고 광안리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포근하고.
사람들이 이제 해운대하고 광안리하고 비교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러면서 요즘에 하는 소리가 이제 해운대 한물 갔다, 광안리가 이제 뜬다, 광안리가 역전했다 이런 소리들도 많이 들리는데요. 제일 비중을 많이 차지하는 게 아마 저 광안대교가 아닌가 싶습니다.
맞아요.
광안대교가 저렇게 매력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여기로 많이 찾아오는 거죠. 그렇다고 절대 해운대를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아이고.
우와, 까리하다 뭐.
우와.
저러고, 야, 우리 최민수 형님 아닙니까?
야, 또 막 경남 사천인 줄 알았다. 블랙이글 띄우는 줄 알았다. 막.
이런 가게 한번 봐보세요. 저는 이제 이런 모습들을 오늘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하고 싶어갖고 이렇게 걸어가면서 이야기 한번 해보거든요.
네.
여기 옛날에 그 커피스미스 그거였잖아요.
맞지. 맞죠.
근데 그게 이제 삼성에서 뭐 팝업 스토어 하다가 지금 이렇게 바뀌었는데 아마 이런 게
아니, 임대료가 엄청나게 높았지 않아요?
그렇죠. 뭐 몇천 한다 해가지고 그때 막 한동안 임차인이 안 구해지다가 저렇게 저기 예.
누가 들어올까 엄청나게 궁금했는데.
저기 그 서울 자본이라 하더라고요. 어떤 서울에서 저렇게 팀이 내려와가지고 저렇게 멋지게 꾸며놓고 잘 영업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죠?
맞지.
와, 이거 진짜 멋지다, 그죠? 어떻게 이래 만들었노?
옥상 저기를 테라스처럼 위에 비닐을 딱 덮어가지고 오픈된 이 공간에서 저 소주 한잔 먹는 이런 느낌으로 삼진포차라고 있네요.
예. 예.
그리고 지금 옆에 보면 까사부사노, 여기도 테라스 자체가 이게 뭐라 해야 되나, 외국 막 이런 유럽 같은 데 가면 사람들이 여유로운 모습으로 한잔하면서 또 밖에도 뭐 커피 한잔하면서 여유를 즐기잖아.
까사부사노. 노천 카페 느낌이죠?
지금 보면 꽉 찼어요. 일선에 꽉 다 차 있어.
네.
우리를 바라보는 건 아닐 건데 다 이 방면으로 보고 있으니까 왠지 집중되는 것 같아.
예, 예. 왠지 우리가 무대 위에 이제 광대가 된 느낌도 약간 나고.
우리 둘이 모르는데 막 알아보는 것처럼 우리가 막 그래 느껴지는 거 있잖아.
예. 실제로 아무도 신경 안 써요, 우리를.
<laughs> 하나도 신경 안 써요.
아무도 신경 안 쓰는데 우리만 이제 의식하는 거예요.
뭔가 쳐다보고 있으니까.
아무튼 요 1선은요, 광안리 안쪽에 이제 2선, 3선 그런 그 상권하고 다르게 이제 여기에는 큼직큼직한 숙소 아니면 카페, 음식점, 프랜차이즈 깔끔한 그런 업종들로 많이 되어 있죠.
지금 여기도 보면 지금 철거하네요.
아, 그러네. 또 뭔가 들어올 건가 봐요.
들어오고 옆에도 보니까 건물 리모델링 하는 것 같고 외벽. 그러니까 보니까 광안리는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네. 네.
뭔가.
그러니까 광안리가 이렇게 빨리빨리 바뀌는 것 때문에 이제 힙하고 볼거리가 많고 놀거리가 많다 이런 평가를 받는 것 같아요.
예.
사실 해운대 같은 경우에는요, 덩어리가 좀 크잖아요.
네.
땅덩이도 크고 이러다 보니까 빨리빨리 변하기가 좀 힘든 것 같은데, 반면에 여기는 상가주택들도 많고 상권들이 잘게 잘게 쪼개져 있는 것도 많으니까 빨리빨리 변하고 이렇게 트렌드에 민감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사랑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광안리 상권이.
사실 일선 뒤에 보면 저기 또 숨겨진 골목골목마다 맛집들, 로컬 맛집들이 너무 많잖아.
네. 아, 예.
단골이나 자주 가는 맛집들이 많은데 1선도 있지만 2선, 3선 막 이런데 점차적으로 개발이 더 많이 되고 있고 변화가 되고 있는 부분에서 MZ세대들이 많이 유입하는데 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많죠. 맞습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요, 뭐 나중에 저쪽에 가면 나오겠지만 그 유명한 거 있잖아요. 인형 뽑기 가게로 바뀐 거.
아, 그런 거 보면 아쉽지.
예. 그런 거 보면 참 아쉽기도 해요.
네.
여기 일선이 이제 개성 있고 화려하고 이렇게 멋진 가게들이 많이 들어와야 되는데 점차 이제 무인 가게들이 많이 활성화되고 하는 점, 이따가 저쪽을 가면 아마 보게 될 겁니다.
네. 어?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연날리는 것 같은데?
아, 저쪽에 뭐 하고 있나 봐요.
이런 행사도 많다.
아, 그렇지. 행사 같은 거. 그러니까 밤에 오면은 이제 여기에 러닝 하시는 분들도 많고 여기서 막 마술쇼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맞아요. 또 주말에 드론쇼 하고.
우리 옛날에 기억나죠?
뭐,
그 여수 쪽에서 마술쇼 잠깐 한 10분 볼라 했는데 그거 한 1시간 넘게 서 있었잖아요.
우리 둘이 너무 놀래가지고, 빠져가 계속 보고 있고, 우리가 참여하고 이랬잖아.
<laughs> 그분 그 이제 철수할 때까지 우리 있었잖아요.
아, 진짜 기억나죠?
기억나죠? 예, 그때 술 한잔 먹고 잠깐 걸어가지고 맞죠? 한 10분 정도 걷자 이랬는데 그랬던 기억도 납니다.
응, 응. 광안리는 이런 축제와 여러 가지 행사에 대해서 재미가 또 많은 것 같아.
예. 저쪽.
아, 연날리기 추억 있어요. 우리 태박이 연날리기 아나?
잠깐만. 이 연 뭐예요?
어?
이까지 있네. 와, 난 이거 한 개인 줄 알았는데.
우와. 아니, 연날리기 추억을 알아? 태박이 혹시 연날려 봤어요?
연날리기야?
연날려 봤나?
아니, 저 어렸을 때 많이 날렸죠.
혹시 연싸움은 해봤어?
연싸움이 뭐예요?
연싸움은 안 해봤어?
아, 여러분들 연싸움이란 것도 있나요?
사실 공감되는 나이가 있었겠는데, 어렸을 때 공 같은 데 큰 데 있으면 전부 누구나 전부 다 연을 들고 뛰어나와.
네. 예.
근데 아버지가
예. 언제 70년대 이야기.
자, 그건 80년대. 아버지가 그 자존감 잃지 말라고 실에다가 유리를 갈아가지고 유리를 풀에 먹여가지고 이 실에다가 발라놔요.
예. 아, 그래갖고 상대방 연을 끊어버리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연이 이래 오다가 실이 딱 마주치잖아?
예.
그럼 낚시하듯이 땡겨. 그러면 톡 끊겨.
아, 그럼 친구한테 이기는 거네요.
우리 옛날 딱지치기도 그렇고 우리 고무치기도 그렇고 다 이 승부욕이 참 대단했잖아.
예.
연도 그랬다는. 그 진짜 진짜 어린 시절에 이런 연을 보니까 와.
아. 와. 와, 진짜 신기하다, 이거.
그리고 바람 안 불면, 연 날릴 때 바람 안 불면 알죠?
예. 예.
계속 뛰어다녀야 돼.
뛰어가잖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계속 뛰어다녀야 돼.
이어서 거의 뭐 저까지 뛰어가죠.
완전 막 러닝을 해야 돼. 근데 지금 여기 광안리는 바람이 많으니까 연이 저렇게까지 올라가는 거라.
예. 예. 그러네. 또 그러다가 뛰다가 이제 저무에 걸리잖아요.
끝나지. 이제 울어보지.
<laughs>
막 울고 하면 또 아빠가 온나 이래가 또 묶어주고 또 해주고.
해주시고.
나 이런 추억이 있어요.
맞습니다. 그 문방구 가면 옛날에 연 팔았거든요.
예.
근데 그것도 이제 비싸가지고 막 그렇게 자주 하지는 못해요.
예. 아, 여기 보면 연 날리는 분들이 또 있으시네.
예. 아, 이거 근데 뭐 하는 거죠?
뭐 어디 종교는 아니죠. <laughs> 가슴에 새긴 이 마크가 선거 그 마크인 것 같은데?
아, 예, 예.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4월 2일에 이제 여기 교육감 재선거가 있거든요.
아, 선거.
아,
예.
그래서 이제 투표 많이 좀 하시라고
선거였구나.
예, 예.
저희가 지금 홍보 캠페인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죠, 그죠.
교육감 재선거.
예, 예, 예.
근데 지금 철수하는 거예요?
아, 예, 지금 이제 저희가 아까 계속 지원장님이 계세요. 그래서
요 연이 그러니까 어쩐지 이 정도 클래스는 맞죠? 장인이래요, 장인.
아니, 사실 여기 이런 거 띄워놓으면 멀리서 보면요, 이런 천막 밑에 동동주, 파전 이래가 어디 뭐 시장 장터에 약간 그런 느낌이 났는데, 우리 오늘 뭐 생생정보통 아닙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약간 그런
예.
아, 예.
분위기였는데 알고 봤더만 공익적인 선거하자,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아, 이런 거였구나.
자,
예, 예, 예.
예.
여기서 공익 멘트 한번 들어가야죠.
네네.
자, 여러분, 선거 매우 중요하잖아요.
4월 2일.
아, 다시.
아니, 지금부터 보시는 분들 보면 섭외돼가지고 아시는 분 같은데 저희 처음 봤습니다.
<laughs> 예.
나
아, 예, 예.
예.
이분 누군지 몰라요.
그러니까, 근데 갑자기 인터뷰를 잘해주셔갖고.
아, 예.
그 너무 인터뷰 원래 보통 아, 안 돼요 이러는데 너무
예, 예.
예.
예. 아유, 예.
잘해주셔가지고 지금 오늘 뭐 하는지 저 멀리서 보다가 이렇게 뛰어온 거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말씀도 너무 잘하시는데 표정은 얼어있네요.
예, 예. 아, 예, 지금 예.
<laughs> 자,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4월 2일?
예.
예, 4월 2일 부산광역시 교육감 재선거가 있습니다.
예.
예, 오전 6시부터 오후 8시까지 투표를 하실 수가 있고요.
교육감 중요하죠. 저도 자녀가 있고 우리
예, 예.
예.
태박이도 자녀가 있고. 자녀 있으시죠?
예, 예, 있습니다. 예.
중요하죠.
예, 예.
투표합시다. 4월 2일 기억해 주시고요.
네.
아, 잠깐만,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럼 뭐 사전 투표 이런 것도 있나요?
네. 네, 사전투표는 3월 28일부터 3월 29일까지 오전 6시부터 또 오후 6시까지 투표하실 수가 있습니다.
태박이랑 이렇게 광안리 걷다가 약간 공익적인 이런 홍보도 하게 되고 너무 뜻깊네.
예. 또 우리가 또 공익 채널 아니겠습니까?
예.
부산을 알리는 공익 채널 아니겠습니까?
네네.
얼굴 나가도 돼요?
아, 예, 괜찮습니다.
나가도 되는데 너무 너무 뒤에 가가지고 얼굴 너무 작게
지금 다 찍어놓고.
아, 예.
나오는데 한 요 정도로 근사치로
아, 예.
예.
얼굴 나와도 됩니까?
예, 예.
아, 예.
말씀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예, 예.
자막에다가 그 날짜를 확 박아 넣겠습니다, 그냥.
네,
아, 예.
예.
선거합시다.
합시다!
예.
연 있다. 내 말한 이 연, 여기에 유리를 발라 놓는 거라.
아, 이거네. 이야. 아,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잘 발라놔가지고 지금 한번 써도 되나?
재미나다.
이러다가 봐봐.
잽실이 쓰네.
비춰봐봐.
예.
이러다가 딱 당기다가 당겨. 그럼 딱 끊기는 거라.
아, 맞아요. <laughs> 그럼 끊기면 그거 연 저 하늘로 날아가 버리잖아요.
툭 날라가. 그럼 그 안에 막 뛰어가, 잡으러. 아, 근데 어릴 적 그 추억이 또 있습니다.
아.
아, 혹시 저분 비춰주세요.
아, 지금 날리고 계시네, 이거. 예. 아.
와, 실제로 보면 규모가 어마어마해요.
그러네요. 이거 엄청 크네요.
우와, 와.
아니, 제가 그 카메라로 찍는 줄 잘 못 봤는데 진짜 크네요, 이거.
뭐라고 적혀도 여러분 환영합니다. 보통 이 장날 이런 거 많이 달리는데.
자, 이렇게 하려고.
공연하고, 알지?
<laughs> 예.
그 어디 가면 지역 특산물 팔고. 근데 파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아, 그런 것 같아요.
야, 보세요. 근데 연을 한두 군데 띄운 데가 아니야.
아, 여기 온통 다 해놨네.
<laughs> 아, 끊고 싶다.
아.
어렸을 때 고무줄 끊는 것처럼 가서 딱 끊고 싶다.
예. 짓궂다. <laughs> 아무튼 이런 광안리 해수욕장을 또 활용해가지고, 그죠?
예.
이런 뭐 문화 행사라든지 홍보 활동 이런 것도 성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모두의 공간 아니겠습니까?
네.
이 광안리 해수욕장. 이야, 저기는 저 봐보세요.
예.
뭐 이게 감성 숙소인가 봐요. 저 위에까지도, 그죠?
그렇네. 너무 멋지겠다.
그러니까 바다 일선은 이제 저런 쪽으로 많이 활용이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view가 중요하니까.
젊은 분들 보세요. 이렇게 막 혼자 이어폰 끼고 음악 들으면서 이 광안리 바다 정는 이 얼마나 부산이 광안리 얼마나 좋습니까?
맞습니다. 사실 저도 지금 이렇게 따뜻한 햇볕을 맞으며 걸으니까 참 좋은데, 나는 이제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서 그 다음 멘트를 뭘 할까, 뭐를 보면서 좀 멘트를 쳐볼까 이렇게 머리를 굴리면서 가잖아요.
네. 네.
그래서 좀 그 느낌이 덜한데, 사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걷기만 해도 너무 좋죠.
좋지. 여기 또 아쿠아팰리스 2층에 또 산조 중식당 우리 또 자주 오는 데잖아요.
아, 예. 중식당. 예, 거기서 우리 또 모임도 많이 하고 했었죠.
배고프네.
방금 전에 점심 먹었는데? 방금 먹고 왔는데?
<laughs> 그 꼭 굳이 말할 필요 없잖아.
여기 아쿠아팰리스 호텔 이렇게 있고요. 일선이니까 기존에 자리 잡았던 큰 호텔들도 여기는 많이 자리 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호텔이랑 오피스텔, 프랜차이즈 상권 뭐 이런 것들.
네.
레이크 없는 상권들은 많이 없죠, 일산에는.
네.
여기 일선은 뭐 부르는 게 값이고 사실 뭐 평당 3억까지도 부른대요. 그 호가이긴 하지만. 근데 이제 그런 대형 자본이 들어와야 되는 상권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접근하기는 이제 좀 어렵죠.
네. 아, 좀 씁쓸한 게 뭐냐면 이야기 나와서 뭐 말인데 건물주 임대인이 잘 상생을 해야 돼.
네.
상생을 하지 않고 건물주 욕심으로 너무 많이 올리면 또 그 임대인들이 떠나가 버려. 그럼 떠나가면 이 사람들도 없어.
그죠. 뭐 서울에서 보면 뭐 가로수길 이런 데서 뭐 이미 보여주고 있잖아요. 젠트리피케이션.
물론 여기도 부산에도 그런 게 조금씩 보이긴 하는데 이 상권과 모든 경제를 살리려면 건물주하고 잘 상생해서 우리가 또 즐길 수 있는 이 광안리를 그대로 보존하기 위한, 그래야지 저기 보시면 젊은 분들도 이렇게 많이 보고 또 관광도, 우리 지금 관광도시잖아요, 부산이.
예. 예. 아, 당연하죠. 예, 저기 지금 젊은 분들 캐리어 끌고 다니시잖아요.
네.
네, 진짜 저런 분들이 더욱 많아져야 되고 부산을 찾아오는 사람들이 더욱 많아져야겠죠.
네. 관광도시잖아요.
이야, 오늘 막 공익적인 멘트 많이 하네.
예? 우리 이야기하다 보니까, 근데 이게 사실 우리가 자녀를 키우고 우리도 부산 토박이잖아.
예. 예. 아, 그렇죠. 부산을 너무 사랑하는 입장에서.
사랑한 마음으로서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어.
그렇죠.
그래서 부산시장이 요번에 뭐 나와서 이야기하는 거, 북항에 지금 뭐 소식 같은 것도 관심 갖게 되고, 내가 그거 없는데도 자꾸 관심 갖고, 지역의 개발 같은 경우나 외국의 부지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개발될지 이런 것도 자꾸 듣게 되더라고.
예. 그렇죠. 지분이 1도 없는데도. 예. 그렇죠, 그렇죠. 네네.
내하고 상관없는데, 내하고 전혀, 나 투기도 안 하는데.
<laughs> 예. 그러니까 요즘에 사람들이 계속 부산은 아파트만 계속 짓는다 이런 말을 하는데, 아파트도 많이 짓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신축 아파트는 계속 공급되어야 되는 필수 요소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다른 도시들도 이만큼 아파트 공급합니다. 부산만 꼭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게 너무 부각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맞아요. 부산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뭐 방금 뭐 선거도 중요하지만 우리 지역 상권을 살리기에는 관심과 이런 부분도 노력도 필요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런 데도 지금 계속 뭔가 바뀌고 있어요. 그죠? 이렇게 봐보세요.
계속 변화가 일어나고.
네, 변화가 일어나는 상권입니다.
예.
해운대 대비해서 광안리가 그래도 참 좋은 게요, 이렇게 해변을 따라서 요 상권들이 이렇게 쭉 나열된다는 거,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이렇게 바로 접해 있잖아요. 사실 운전하는 입장에서는 되게 불편하거든요.
네.
왕복 2차선. 근데 그만큼 도로가 안 넓으니까 여기 가깝기도 하고요. 근데 해운대는 이런 느낌은 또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제 한 블럭 내지 두 블럭만 들어가면은 아주 촘촘하게 세밀한, 예, 그런 아기자기한 상권들이 또 있잖아요.
맞죠.
또 광안리에서 진짜 역할을 많이 한 게 드론 라이트 쇼.
아, 이게 그냥 이건 너무 잘했어, 생각이.
예, 진짜 잘했죠. 예.
드론쇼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
이것 때문에 수영구청이 참 일을 잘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빼놓을 수 없는 불꽃 축제.
아, 그렇죠.
1년에 한 번밖에 없지만.
예, 이런 데는 이제 계속 건물이 막 이렇게 허물어지고 바뀐다기보다 임차가 업종이 계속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는 평범한 진짜 부산 시민, 부산을 사랑하는 시민으로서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그냥 편안하게 한번 나눠봅니다.
또 아름답게 보고 좋게 보면 또 달라지는 게, 지금 보면 수영구에서 이거 다 해놓은 거잖아.
맞죠, 맞죠.
조형물하고 지금 파라솔인데 약간 지금 유럽의 외국 같은 와이키키 해변 같은데 돈 주고 빌리는 그런 파라솔이 아닌 수영구에서 만들어놨던 약간 공익적인 그런 분들한테 참 감사한 마음을 가지네요.
예. <laughs> 아, 그러네요. 하다 보니까 우리 공무원 선생님들한테도 감사하게 되고,
다른 시선으로 보니까 이거 뭐 보통 우리가 불평불만만 하잖아.
예.
근데 이런 거 보니까 이 아름다움을 같이 보니까 또 오늘 감사함이 또 느껴지네요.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이거 한번 봐보세요.
예.
여기가 이제 그거 포토, 그 다음에 여기 인형, 예, 저기도 오락실 인형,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하잖아요.
예. 아, 인형, 오락실. 아,
이런 점을 상당히 안타깝게 보시는 분들이 많죠. 바다 일선조차도 인형 가게 같은 걸로 이제 점점 바뀌어가는 이런 모습들.
그래도 아직은 너무 많지 않아서 적절하게 균형을 맞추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이라는 생각은 좀 있어요.
해운대 고남로도 보면 진짜 자리 좋은 뭐 코너 각지 이런 데도 인형 가게 오락실 자리 잡고 있거든요.
아, 유지가 되는가 봐.
근데 그게 진짜 그 인건비 안 되는 게 되게 크대요.
아, 인건비.
예, 인건비가 안 되는 점 때문에. 그래서 월세가 뭐 1,000만 원대, 2,000만 원대인데도 그게 유지가 되는 게 인건비가 안 들어가니까.
인건비. 그래, 인건비 때문에 또 우리 또 경영하시거나 또 장사하시는 분들 또 그것 때문에 우려가 많죠.
네네.
좋다.
이런 호텔 한 개 갖고 있으면 대대손손 막 걱정 없겠다. 야, 와.
아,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태박이 알아보고 힐끗힐끗 쳐다보고 막 이러는 분도 있어요.
<laughs> 예.
지금 저기 애기 엄마도 바라보고 신나가지고.
예. 아, 진짜요? 아, 그랬나요? 나는 이제 카메라만 보고 있으니까 그런 걸 또 체크 못 하고 있었는데,
그러고 보니까 여기도 오락실이 생겼네.
이게 이제 제일 유명한 사례잖아요.
아,
여기 옛날에 광안리 게스후라고, 예, 거의 뭐 랜드마크급의 그런 가게가 있었죠.
너무 아쉬워요. 너무. 피자 땡기면 여기 광안리 오면 여기 다 와야 되잖아.
게스후. 예.
정말 어렸을 때부터 많이 오랫동안 있었던 곳인데 사라지니까 너무 아쉽더라고.
네.
이게 오락실로 바뀌었네.
예. 거기가 이제 갑자기 문을 닫고 펜스를 치길래 사람들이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예.
근데 뭘로 바뀔까 이렇게 기대하던 와중에 갑자기 <laughs> 오렌지 색깔의 이런 오락실이 들어가 버리니까 실망하신 분들이 좀 많으셨죠.
오락실로 돌아왔다. 그것도 중심에, 광안대교 딱 중심에 횡단보도 앞에 <laughs> 왜 저기 랜드마크가 오락실이 돼야 되는지.
예. 그러니까 뭐 현실이죠.
아, 현실.
예. 현실이죠. 왜냐하면 또 그때 뉴스 기사를 보니까 이제 광안리가 하도 이제 인기가 많아지고 사람들도 많이 찾아오고 이러니까 건물주 입장에서는 이제 임대료를 계속 높이잖아요.
네. 네.
근데 임대료를 높이다 보니까 이제 임대료가 뭐 그때 뉴스 기사 기준으로 월세 5천만 원, 그러니까 광안리 터줏대감 게스후도 못 버티고 나간다, 이런 뉴스가 떴었잖아요. 실제로 여기 오락실이 이제 월세를 5천만 원씩 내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 터줏대감격인 레스토랑이 나가버리고 이렇게 화려하네요.
진짜 화려하다.
<laughs> 가볼래요?
들어가 보고 싶네. 어? 들어가 봅시다.
아, 한번 가봅시다. 그래.
이 대낮에 태박이랑 둘이서 오락실을 가네.
예, 예, 한번 가보죠. 적어도 여기 월세가 수천만 원일 텐데, 그러니까 과연 이걸로 수천만 원 월세를 낼 수 있냐?
와, 그거 유지를 할 수 있겠냐라는 거지.
그것도 좀 궁금하게 돼요. 도대체 어떤 식으로 하길래. 예. 대빵 오락실.
와.
와, 이 기계 봐보세요.
와.
와. 근데 이게 사람들이 많이 하나 봐요. 아, 많이 하시잖아요. 우아할 게 아니네.
조용히 해. 우리 와이프 알면 큰일 난다.
<laughs> 본인 많이 하시잖아요.
아이, 와이프 알면 큰일.
또 오락실도 있네요. 아, 근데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는 오락기 한 판 100원이었잖아요.
네.
지금은 근데 이런, 아, 2,000원씩 하네.
2,000원이다. 와.
아, 이게 이러니까 수익이 되나 봐요.
근데 재밌는 거 많네. 이 총 쏘는 거 봐봐.
아, 근데 밖에서는 막 우리가 안타깝느니 뭐라 했는데 들어오니까 좀 하고 싶노.
아, 하고 싶노. <laughs> 바로 하고 싶. 봐봐, 이런 거 재밌잖아.
예. 예, 재밌죠 이거. 이런 거. 아, 장난 아니네. 이거 잘하십니까?
어?
펌프 잘하세요?
아, 뭐래요? 나 이런 거 몸은 좀 뭐래요?
아, 나도 못해.
몸치예요.
야, 이거 볼링도 있네.
와.
아, 이런 거는 한 판 1,000원. 여기 하루 매출이 얼마나 나올지 굉장히 궁금하다, 그죠?
와, 진짜.
예.
이 게임 퀄리티 자체가 옛날하고 너무 많이 달라지게.
예, 예.
화면도, 와, 영상미 봐봐.
그러니까, 오토바이.
아,
예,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안 하는 사람이 볼 때는 있잖아요.
예.
저 누가 하노 이러는데 많이 합니다, 근데.
많이 하지?
예, 평일이라서 지금 저렇게 있지만 아마 주말에는 또 엄청 사람 많을 거예요.
그리고 이 한번 생각해 봐봐. 이런 게 생긴다는 것 자체가 젊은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말 아니에요?
예. 그걸 또 반증하는 거죠, 사실은.
그래.
네.
젊은 사람이 없으면 이런 오락실도 안 들어와요.
맞습니다. 젊은 상권이 아니면 <laughs> 저 오락실에 어울리지가 않죠.
네. 네.
예, 오락실을 옹호하는 건 아닙니다.
네, 네.
저희도 저런 현상에 대해서 되게 안타깝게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본주의의 관점에서 봤을 때 막을 수 없는 거죠. 까사부산 한 개 더 있네. 여도 이제, 예, 여도 이렇게.
바네, 바. 아니, 오른쪽 못 비추겠다.
예.
전부 극장 보듯이 여기를 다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저 앉아 있으면 뭐 한 4시간은 끄떡 없겠네요.
예.
지나가는 사람만 구경해도 겁나 재밌을 것 같아요.
저런 수입차. 또, 평소에 보기 힘든 차도 광안리 오면 다 보이잖아.
아, 그쵸. 예. 아, 저 있잖아요.
밤에 오면.
요쪽에 이제 슈퍼카 대놓은 모습들을 저 많이 봤거든요. <laughs> 그게 이제 외과 보니까 이제 요 까사부사는 이런 데서 이제 요쪽 밖으로 보고 있잖아.
쳐다보니까?
그래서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 야,
이제 요 대놓고 이제 자기 차 이렇게 찍기도 하고.
아까 그분이다.
맞네.
와, 아, 요 뒤에 따라가는 차.
아우, two shot이네 오늘. <laughs> 아, 좀.
<laughs> 뒤에 따라 요래 간다.
옛날에 참 유행했던 탕후루 집은 이제 점점 없어져 가고 있는 트렌드가 정말 빨리 바뀌는 것 같아요.
탕후루.
지금 보면 인생 네컷 이런 사진관도 이제 트렌드 좀 한물 지나간 것 같기도 해요.
어제 가니까 대학교 신입생들 들어왔잖아.
예.
대학교 앞에 막 인생 내 것에 줄을 서 있더라 막.
아, 근데 이게 그 인생 네컷은 시즌 많이 타더라고요.
예.
저 저번에 크리스마스 때 구남로에서 그 인생 네컷 기다리고 있는 줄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맞아요. 구남로에?
예.
그 특별한 날 많이 찍잖아.
와, 예, 특별한 날 찍으니까. 근데 그게 그만큼 몰리는지, 와, 대단하더라고요.
그래. 특별한 날 기념하기 위해 그런 날에는 또 더 잘겠죠.
예, 맞습니다.
봐봐, 다 안에 다 찍고 있잖아.
여도 우리도 한번 찍어야 되나?
다 찍고 있잖아.
아, 맞네. 이렇게. 이런 것들이,
또 이 액세서리 보면, 아, 찍고 있게 만들잖아.
그러네. 이런 것들이 이제 인건비가 안 들다 보니까 요 매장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훨씬 이득이죠.
야, 그런데 갈수록 우리 한 10년 후에 바라보면 이 상권이 어떻게 바뀌어 있을까? 전부 사람은 없고 전부 무인으로 바뀌는 거 아닌가?
실제로 걸어보니까 사진관하고 인형 뽑기 이런 것도 계속 나온다, 맞죠? 있다.
여러 군데 있네.
네, 캐리어 보관소 이런 사업 아이템 참 깨알같이 좋은 것 같아요.
그렇네요.
이런 거 좀 소문 잘 나쁘면 놀러오는 사람들 진짜 이용 많이 할 것 같아요. 매장 가지신 분들이 또 겸해서 운영하시기 좋은 것 같아요.
네.
특정 시점 기준으로 넘어오니까 이게 사진관이 굉장히 많아지네.
이쪽으로 맞네.
아이고, 이 인형 가게 또 한 개 더 있네. 뽑기.
아, 또 그렇네.
이 위에는 또 보면 이거 오피스텔이거든요.
한옥 카페.
네, 오피스텔 밑에 이제 로드 상가, 예, 이런 거 들어와 있는 거입니다. 아, 뭐 형님하고 어느덧 걷다 보니까 이제 광안리 끝에서 저 삼익비치 있는 쪽 끝까지 이렇게 쭉 훑어있거든요. 이렇게 한 바퀴 걸어보니까 그래도 좋다 맞죠?
좋다.
사실 저도 광안리 쪽에 나오는 일이 적다 보니까 이렇게 상권 쪽으로 이렇게 두 발로 걸어 다니면서 하나하나 보는 것도 오랜만인데요. 한 번씩 이렇게 나와서 봐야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좋네.
변화하는 모습들도 이렇게 체크할 수 있고 요즘에 트렌드도 이렇게 눈여겨볼 수 있고 하니까.
좋아요. 혹시 이게 뭐 2부로 나눠지는 않습니다. 2부는 오늘 뭐 집에 올라가고 이런 거 아니에요.
아, 예.
저희 오늘 태박이랑 둘이서 진짜 광안리 해변로를 이렇게 걸으면서 이야기를 좀 줄줄줄 해봤어요.
예, 예. 그렇죠. 밥 먹고 나서 소화시킬 겸 해갖고 이렇게 나왔거든요.
네.
2부를 기대하신다면 예, 없다는 거.
아, 없습니다.
<laughs> 예.
없습니다. 여기는 또 올리브영. 야, 올리브영 요즘 다이소하고 올리브영은 너무 잘 돼가 이 상권이 너무 늘어나던데.
올리브영 두 개. 아, 맞아요.
지 봐봐. 바글바글바글해 이 시간에.
와, 그냥 올리브영이 참 진짜 공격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젊은 사람, 외국 사람들. 맞아. 그리고 예전에 해외 관광하면 외국 사람들 와가지고 화장품하고 한국 화장품 진짜 K-뷰티 너무 했는데 요즘 보니까 올리브영 다 들어가 있어.
아, 예. 저희 아파트 상가도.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laughs> 쑥 쳐다보더만 알아보네.
아, 그러네. 저희 아파트 상가도요.
아, 예.
제일 큰 호실, 코너에 큰 호실이 올리브영이 들어가고 깜짝 놀랐거든요.
응. 응.
근데 거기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구남로의 큰 호실도 버거킹이 있었는데 나갔거든요.
네.
그 자리에 뭐가 들어올까 어스 기대했는데 올리브영이 또 들어보더라고요.
많이 너무 빨리 바뀌는 것 같아.
네. 여기까지 걸어와봤는데 이제 여기가 어디냐면 지난번에 우리 어떻게 보면 그 일부라고 해야 되나?
아.
남천 바다로 그때 갔었잖아요.
이어지네요. 응.
요쪽으로 가면 이제 남천 바다로 금련산역 쪽으로 가가지고 예.
내려오면 또 바로 이렇게 제가 가장 근접적인 거리에서 광안리를 느낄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아무튼 뭐 지난번에 그거 남천 바다로 찍고 나니까 사람들이 이런 거 좋다 많이 해달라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좋다 했어요.
또 좋다 했어요?
그때 반응이 좋았어요.
또 이번에 나갔는데 아니다 뭐죠?
그건 뭐 아닌 거죠.
<laughs> 아니네. 그럼 아니네.
예. 예, 오늘 거의 뭐 2부 느낌으로 한번 해봤는데 뭐 여러 가지 좋은 얘기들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예.
젠트리피케이션도 얘기하고 <laughs> 여러분 선거합시다.
선거 4월 2일 선거도. 아, 네.
예, 투표율 올라가야 돼요. 예, 그것도 얘기하고 뭐 여러 가지 우리 구서동 형님하고 데이트하듯이 이렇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영상 좋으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도 우리 구서동 형님하고 또 다음에 전포동으로 한번 가볼까요?
전포동 너무 좋아하지. 너무 좋아합니다, 전포동.
예, 전포동도 가보고 뭐 남포동도 가보고.
전포동에 요즘, 내가 요즘 최근에 많이 가는 곳 있잖아.
어디요?
또 새로운 곳 들었잖아.
아, 진짜?
전포 놀이터 시장 쪽.
아, 시장 있는 쪽. 예.
그쪽에는 지금 아직 많이 소문나지 않았어요. 거기에 진짜 맛집들과 진짜 로컬 맛집 같이 분위기 너무 좋은 곳이 많이 생겨서 아직도 많은 분들이 모르는데, 그래서 요즘 조용하게 자주 가고 있어요.
예. 아, 진짜요?
거기 소개 한번 할게.
아, 다음에 한번 구경시켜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다른 장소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